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부평구 산곡효성해링턴 입주권 매수 고민하고 있어요. 실거주 전망 어떻게 보고 계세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찾아보니까 7호선 산곡역 인근에 위치한 아파트더라고요. 입주권 매수 고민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고 계세요?
자, 본 아파트 주변 부평구, 인천광역시 부평구 지역의 상담 내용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곳은 이 지역입니다. 청천동과 산곡동. 제가 이 위쪽에 청천동 윗대 위쪽에 이제 여러 아파트들을 제가 상담 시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고요. 자, 아래쪽에 지금 예전에 기억나네요. 한양아파트 여기 지금 재건축 쪽으로 어떤 가능성이 있을까요? 라고 하면서 전망이 어떨까요? 라고 했던 질문들, 뒤쪽에 군부대가 이전할 계획이 확정됐다라고 하는 여러 제가 정보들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때도 언급했던 해링턴 스퀘어 산곡역, 산곡 도안구역 재개발 아파트입니다. 자, 7호선 산곡역에서 한 300m 역세권 아파트고요. 14개 동 최고 45층 2475세대입니다. 자, 현재 이 시간에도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있네요. 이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현재 지금 2383명이 현재 이 사이트를 지금 보고, 이 아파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왜 있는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자, 현재 2475세대 중에 한 1200세대를 일반 분양을 했어요. 일반 분양을 했고, 현재 지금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2028년도 6월 달에 입주 예정입니다. 자, 공교롭게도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2025년도 4월 달에 분양을 했고, 분양 내용을 좀 볼까요? 분양 내용을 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4월 달에 청약 경쟁률이 뭐 7대1이 나왔다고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지금 봤을 때 84형 같은 경우에 지금 미달도 나오고요. 청약에 있어서 미분양 세대가 일부 타입이 제외돼서 저조했다. 청약 경쟁률이 좀 저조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보시는 대로 왜 저렇게 지금 많이 보고 있냐면요. 2025년도 4월 달에 청약을 했어요. 청약을 하고 나서 1순위하고 발표자하고 그리고 나서 미분양이 나니까 선착순 줍줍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무순위가 나왔습니다. 어제 날짜죠. 8월 20날 4500가 나왔습니다. 4500가 나와서 현재 이렇게 많이 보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내일부터죠. 오늘이 4월 22일부터 청약 접수가, 사후 청약 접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정보를 확인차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 제가 볼 때는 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면 좀 어떤 판단하는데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일단은 모든 것들은 개인적인 어떤 본인들이 직접 발품을 파셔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네.
자, 분양가 볼까요? 분양가. 자, 본아파트 같은 경우에 분양가가 여기 지금 뭐 17평부터 지금 96타입까지 국평 다 나와 있는데 국평만 봤을 때 국평 84타입 같은 경우에 8억 3,800부터 8억 3,800부터 8억 5,200까지 인천광역시 부평구의 분양가가 8억 중반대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높은 분양가로 인해서 청약 경쟁률이 저조한 결과가 좀 유도된 것 같고요. 보시는 대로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확장비하고 중도금 유이자가 들어가면 9억 원이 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액이 좀 비싸다. 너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분양 잔여세대에서 선착순 줍줍 계약이 진행되고 어제 지금 사후 분양 공고가 지금 떠 있는 상태로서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보고 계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지만 지금 이 일대가 산곡역 일대, 제가 산곡역이 생기기 전부터 제가 이쪽 일대에 있어서 산곡역이 생깁니다, 이렇게 개발 이슈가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일대가 거의 15,000에서 2만 세대로 탈바꿈되는 굉장히 미니 신도시급으로 변모되는 지역은 맞습니다. 또한 산곡역, 7호선 산곡역에서 또 가장 인접해 있는 단지의 초역세권의 입지를 가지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자, 바로 아파트, 한양아파트 뒤편이지만은 군부대가 이전돼서 공원화가 되고요. 또한 지금 보시는 대로 역사 사거리에 있는 공병대가 없어지면서 또 문화시설 및 그리고 상업시설로 탈바꿈하는 호재까지 있는 것도 맞습니다. 그렇지만 단 아쉬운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고민하시는 게, 이 분양가가 과연 지금 매입해도 향후 이 분양가 이상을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여력이, 모멘텀이 있을까라고 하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클릭을 하면서 고민을 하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거에 대한 고민을 제가 이 지금 시점에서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아직 좀 이른 것 같고요. 다만 우리 시청자분께서 의뢰하신 본인께서는 이 지금 청약에 해당 청약 물건, 분양 물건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입주권하고 분양권하고는 분명히 틀린 겁니다. 재개발 물건이기 때문에 입주권, 기존의 조합원이 갖고 있는 입주권을 매수하는 건 어떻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입주권의 금액은 정확하게 명시 안 하셨지만 현재 입주권의 가격 수준이 조합원 분양가가 현재 나와 있는 일반 분양가보다 약 1억 원 정도가 저렴합니다. 저렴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입주권을 매수해서 들어가시는 실거주 전망은 미래 가치는 나쁘지 않다. Not bad 라고 정리하겠습니다.